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다 함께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왕이었을 때입니다. 사무엘하 10장에 보면은 암몬 자손이 다윗한테 전쟁을 선포해 왔습니다. 숱한 전쟁을 치른 다윗이었지만은 전쟁은 언제나 두려움이었습니다. 게다가 암몬이 당시 그 지역에서 가장 힘이 센 나라 아람과 손을 잡았다고 하는 소식을 들으니까 더더욱 긴장이 되었죠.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나오는 대로 다윗은 환난의 날을 맞게 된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윗이 치른 것과 같은 그런 종류의 전쟁은 잘 겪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에 못지않은 여러 가지 전쟁들을 치르고 있습니다. 돈과 관련된 경제 전쟁을 치릅니다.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아는 사람들과의 말로, 감정으로, 혹은 어떤 이해관계로 전쟁을 치르기도 합니다. 게다가 어떤 사람들은 아이들 교육 및 진학 문제로 전쟁을 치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은퇴 후 보내는 시간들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기도 하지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일 때 다윗만 전쟁을 치른 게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저마다의 전쟁들을 치르고 있을 겁니다. 따라서 당시 다윗에게 임박한 전쟁이 그의 환난이었다면 오늘 우리들은 우리들이 겪고 있는 여러 종류의 전쟁들이 우리의 환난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환난이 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한순간이라도 빨리 벗어나야 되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환난은 어떤 종류든 너무나 큰 고통을 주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런 환난에서 벗어나는 길을 잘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환난이 찾아올 때마다 피해서 언제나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시는지요? 오늘 시편 20편 말씀은 이와 같은 환난에서 피하는 길을 보여줍니다. 환난에서 벗어나 언제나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환난 날에 대처하는 법을 잘 배우셔요. 그래서 그거를 실천하심으로써 모두들 최고의 인생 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은 임박한 전쟁이 왔어요. 그런 환난을 맞은 다윗과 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다른 거 안 하고 이거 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일입니다. 2절과 3절 말씀에서 성소와 시온, 소제와 번제와 같은 낱말들이 나오는데 이것들은 다 그 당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쓰였던 그런 제사 방식과 그 제사를 드린 장소를 일컫습니다. 시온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두었던 장소 이름이고 소제나 번제는 당시 드렸던 제사 방식인데 소제는 곡식을, 번제는 양이나 소를 완전히 다 태워 하나님께 드리는 방식이었죠. 다시 말해서 전쟁과 같이 그렇게 다급한 환난에 봉착한 다윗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온에 위치한 성소에서 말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곁에서 다윗을 위해 축복하며 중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 오늘 여러분이 읽은 시편 20편의 개요입니다.
근데 이런 장면을 보면서 저는 한 가지 잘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건 아니 어떻게 그렇게 긴장된 전쟁을 앞두고 한가하게 제사를 드리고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런 때라면은 전쟁에 필요한 말, 병거, 무슨 무기들 이런 거 점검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또 어떻게 하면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전술을 짜거나 전략을 짜야 옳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나 드리고 있으니 참 답답하기가 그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어떤 교인들은 환난을 당하면 예배는 거의 드리지 않지요. 그럼 뭘 할까요? 돈을 의지합니다. 돈 가지고 있는 사람을 찾죠. 아니면 어떤 종류이든 세상적인 힘을 의지하려고 하지요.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말과 병거를 찾듯 오늘날 현대 교인들 중 어떤 분들은 말과 병거에 상응하는 다른 세상적인 힘에 목말라 합니다. 그렇게 그때나 지금이나 인간적인 수준의 상식에 의존하죠. 그리고 그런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하고들 말하는 인간 세상의 기준만 따르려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상식적인 대처로만은 환난을 온전하게 면할 수 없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여러분, 깊이 성찰해 보면 인간적인 수준의 상식선에서 성공을 꿈꾸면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성공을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럼 그 다음에는 뭘 하게 될까요? 그 성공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다른 싸움에 몰두하겠죠. 본인 스스로가 자기의 힘만으로 그 성공을 지켜내야 하니까 말하자면 자신과의 또 다른 전쟁을 치러야 하는 꼴을 겪게 됩니다. 그러다가 다행히 상대방을 누르고 자기 성공을 유지할 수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문제는 가시지 않지요. 왜? 그건 본인보다 더 많이 가지고 본인보다 더 힘이 센 사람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성공해서 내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자기보다 더 힘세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걸 알게 되니까 그 사람들을 보고 스스로 나는 또 불행한 존재로구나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는 결국 자기의 환난에서 언제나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본문의 다윗 왕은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전쟁이라면 이골이 나는 사람이었죠. 아마도 그의 생은 전쟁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죽했으면 본인이 그토록 원했던 성전 건축도 그 뜻대로 할 수 없었습니까? 전쟁에서 그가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었잖아요. 그 정도로 다윗은 전쟁 전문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어찌 임박한 전쟁을 두고 무기를 점검하는 일의 긴박성을 몰랐겠어요. 전술과 전략을 짜는 일의 긴급성 또한 어찌 알지 못했겠냐고요. 다윗은 그런데 그 모든 것들에 대해 잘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제일 먼저 한 것은 전쟁을 위하여 하나님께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왜? 바로 그 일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뭐가 다윗으로 하여금 그렇게 가장 다급한 환난 앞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게끔 했을까요? 그건 바로 그의 인생을 통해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딱 하고 섰습니다. 그의 키는 무려 3m 가까이나 되었죠. 게다가 그는 갑옷과 칼 등으로 중무장까지 했습니다. 또 그의 호령이 어찌나 크게 쩡쩡거렸는지 이스라엘 백성들 가슴이 그 소리에 쫙 쪼그라들 정도였죠. 정말 당시의 상황은 그 누구도 어찌할 수 없는 절망의 끝자리였습니다. 바로 그때 여러분과 제가 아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타납니다. 그때만 해도 아직 소년태를 내던 풋나기 청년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시 다윗이 전쟁에 대해 알았다고 한들 얼마나 알았겠어요. 또 짐승들과 같은 어떤 무서운 적들과 싸움을 해봤다 하더라도 그 경험이라는 게 분명 적장 골리앗에 비하면 일천한 것이었을 게 틀림이 없죠. 그런데 다윗은 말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어른들은 모두 무서워서 벌벌벌 떨고 있을 때 골리앗 향해 눈 깜짝 하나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를 향하여 달려갈 때 골리앗이 그 몸에 주렁주렁 달고 있었던 칼과 창에 대해 비꼬기까지 했잖아요. 어떻게 해요?
야, 골리앗 이놈아, 너는 칼과 단창을 가지고 나에게 오지만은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간다 라고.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간다. 그러니까 그때 다윗의 무기는 창도 아니고 실제로 그가 사용했던 물맷돌도 아니었던 거예요. 그의 무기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결국 다윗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아무리 다시 들어도 믿을 수 없었던 골리앗으로부터 승리했습니다. 바로 이 믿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또다시 환난을 맞은 다윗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이 모든 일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고 그는 지금 소제를 드리고 번제를 태우며 성소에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다윗 왕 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제사를 드립니다. 왕을 위해 중보의 기도를 드리면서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도 똑같이 다윗이 겪었던 환난이 찾아옵니다. 다윗이 본문의 시를 노래했던 그 오래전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는지 오늘 우리에게도 인간에게는 환난이 찾아옵니다. 그렇듯 이 환난을 피할 방법 역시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많은 경우 환난을 피할 유일한 방법인 하나님을 그만 찾지 않는 것이 불행입니다. 그러나 그 옛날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있었듯이 또 그 시점 다윗을 위해 중보의 기도를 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교회 안에도 환난 날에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계셔요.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환난이 찾아왔을 때 살면서 경험한 상식적인 해결책에 먼저 손이 가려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된 본성을 가진 연약한 사람들이니까요. 게다가 죄악으로 물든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이 세상의 방법들을 먼저 떠올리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환난에서 헤어나온다는 것은 사실 언제나 기적과 같은 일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따라서 불어닥친 까무러칠 내 인생의 고난은 이게 기적이 아니고는 절대 사라질 수 없어요. 그러기에 기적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해야 결국 문제가 해결되는 논리죠. 그리고 그런 기적은 언제나 우리 상식 안에서는 나타날 수 없어요. 기적은 우리가 그냥 아는 상식 안에서는 절대 나타날 수 없잖아요. 문자 그대로 기적은 상식을 뛰어넘을 때 비로소 기대할 수 있는 일이 대부분이니까요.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한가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이유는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 기적을 고대했기 때문이에요. 말과 병거를 준비하고 전술과 전략을 짜는 그런 상식적인 일로서는 당시의 절박한 상황을 절대로 해결할 수 없음을 그들은 알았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그런 비상식적인 행동을 했고 그 행동을 오늘 우리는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들의 환난 앞에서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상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상식을 뛰어넘는 이런 믿음을 가지라고. 물론 솔직히 이런 믿음을 갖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쉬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 믿음에 대해 그토록 자신 없어 하지 않으셨겠죠. 그렇다고 이런 믿음을 갖는 일이 전혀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던 다윗도 이 믿음을 가졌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이 믿음을 지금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가장 중요한 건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해 믿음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먼저 다행스럽게 하나님으로부터 흘러옵니다. 그 믿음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가운데에 진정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흘러온 믿음을 받은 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자리에 반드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동안 다윗처럼 그 백성들처럼 기도하셔야 해요. 그렇게 여러분의 정말 고귀한 시간을 거룩하게 탕진하셔야 합니다. 본문 4절 말씀에서처럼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주님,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 하고 기도를 드리면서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예배의 자리에 우선 나오셔야 해요. 그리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겸허히 고백드려야 합니다. 과연 나한테도 하나님께서 다윗한테 보여주셨던 기적을 일으켜 주실까 하는 의심은 좀 그만하세요. 그 의심할 힘이 있다면 그 힘 가지고 예배에 나오세요. 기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할 몫은 다 한 겁니다. 이제 공은 하나님께로 넘어갔어요. 그럼 환난은 도망갑니다. 문제가 해결돼요. 기적적으로. 어떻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이 하셔야 할 몫을 여러분을 위해서 하실 테니까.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약속하셨어요. 이 말씀은 과거에도 지금도 또 앞으로 영원히 하나님께서 지키셔야 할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한 번도 그분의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 적이 없으세요. 이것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에 대해 배워야 할 특별한 점이 하나 있어요. 그거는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들을 많이 두셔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 그러면 우리는 주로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으로 보통 생각하죠. 남들을 위해 기도드린다 할 때 그 남들이 주로 자기 가족 아니면 뭐 교회 친하게 지내는 몇 사람들 정도이기가 쉬워요. 그러나 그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리는 건 아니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다윗한테 그를 위해 기도해 주는 많은 백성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여러분한테도 이처럼 여러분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는 중보 기도자들이 있으셔요? 이제는 만날 때마다 늘 세상 얘기만 하지 말고 기도해 드려야 돼요. 7K가 뭐 서너 명씩 모여 1년을 만나다 보니까 예배 드리고 밥 먹고 맨날 똑같은 사람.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자리에 가기 전에 매일 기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그 자리에 모여 잘 알고 있는 그 사람을 위하여 한마디라도 그를 위하여 진심을 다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이번 만남이 되게 해달라고. 만약 그것이 실현되면 14개, 15개 되는 소그룹 안에서 그 앞에 앉아있는 그 사람을 위하여 진심으로 기도가 되어진다면 우리 공동체 거의 전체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도하는 어머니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우리는 종종 듣습니다. 그리고 막연하지만은 그 말을 믿기도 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 사이의 말은 실제로 사실이에요. 인류가 낳은 위대한 신학자 어거스틴은 한때는 집에서 내놓은 자식이었습니다. 얼마나 방탕한 생활을 하는지 그 엄마 되는 사람의 속이 다 썩어 문드러질 지경이었죠. 그런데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 어거스틴을 위해서 평생 중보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그 결과 그 방탕한 아들 어거스틴이 돌아왔고 뿐만 아니라 위대한 기독교 성인의 반열에 들기까지 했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 정말 중보 기도해 오고 있습니까? 마음에 걱정하는 것과 그 걱정에 따라서 돈을 마련해서 그 아이에게 쥐어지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자녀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하는 건 전혀 다른 이슈예요. 아마도 여러분 가운데 어떤 분들은 그걸 깨닫지 못해 그동안 그랬지 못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조금 늦었지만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여러분의 자녀를 사랑한다면 여러분의 자녀를 정말 책임지실 수 있는 하나님께 중보기도 하셔야 해요.
어거스틴과 같은 예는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다시 중보기도를 가르치시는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고 중보기도 시간을 늘려야 되고 그 대상도 늘리셔야 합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러분도 중보기도자가 되어 중보기도자만이 받는 그 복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날에 세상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옛날처럼 절대로 비틀거리지 않아요. 오히려 일어나서 바로 서는 은혜를 누립니다. 그러므로 환난의 때를 세상 방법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상식을 뛰어넘어 다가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의 방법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실천하기 위해서 늘 예배의 삶을 사셔요. 기도를 드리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그 기도 가운데 이제는 나와 내 가족만이 아니라 이웃들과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도 채워보셔요. 그럴 때 여러분의 인생은 언제나 일어나 바로 서는 인생이 될 겁니다. 그렇게 윤택하며 보람된 최고의 인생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시편 20편의 말씀 속에 모든 것을 다 다루지는 못했으나 주의 종을 통하여 주신 말씀 가운데 아버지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아멘 했습니다. 아하 했습니다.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삶에 실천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언제나 바로 서서 주님 앞에 신나게 사는 복된 인생들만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